롤을 하다 보면 가끔 상대방이 유난히 나를 많이 노리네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상대방이 기다리고 있다가 순식간에 나를 사냥해버리고 아군은 그만 좀 죽으라며 핑을 찍는데 상대방이 나만 노리고 있는 걸 어떻게 하라는 건지 답답한 경우가 좀 많죠. 그런데 사실 이런 억울한 죽음의 데스는 바로 여러분의 왕성한 호기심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왜 호기심은 천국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롤 희대의 논란, 상대가 들어간 부시에 와드를 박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상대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한 부시에 와드를 박으며 상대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도 있고 역으로 상대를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좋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막상 실전에서는 상대가 부시에 들어간 이후 여러분이 와드를 박으려 부시에 다가간 순간 순식간에 가루가 되어버리신 경험이 훨씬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상대가 부시에 들어간 직후에는 상대의 정확한 위치와 스킬 사용 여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상대가 여러분보다 훨씬 스킬을 맞추기도 피하기도 쉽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상대가 어떤 부시에 들어가는 걸 본다면 와드를 박기보다는 사거리가 긴 스킬을 부시에 미리 날려보거나 아예 도망가는 것이 좋고, 혹은 상대가 곧 들어올 것 같은 부시가 있다면 미리 와드를 박으면서 후퇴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정글에서의 의문사입니다. 가끔 빠른 교전 합류를 위해서나 와드를 박기 위해 정글에 들어갔다가 기다리고 있던 상대에게 죽어버리는 경우가 있으셨을 텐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잘 성장한 상대의 위치가 맵상에 보이지 않는 경우 아군 2명 이상과 함께 움직이며 와드를 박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깜깜한 부시에 들어가기 전에는 이전의 팁처럼 스킬을 날려주셔도 좋지만 상대의 스킬을 예상하고 일부러 잠시 몸을 틀었다가 와드를 박을 수도 있고, 예언자의 렌즈라고 하는 장신구를 사용하고 벽에 붙어서 부시에 살짝 다가가서 상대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의문사 빈도를 크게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상대가 들어가는 것을 본 부시에는 와드를 박기보다는 사거리가 긴 스킬을 날려보거나 아예 도망가는 것이 좋고, 와드가 없는 부시에 들어가야 한다면 아군과 동행해서 들어가거나 벽에 붙어서 예언자의 렌즈 장신구를 통해서 상대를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왜 호기심은 천국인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정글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정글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청년은 롤이 좋다.